계속해서 말씀을 우리 삶에 비춰보는 시간, 우리의 말과 행동을 주님께 맞춰가는 아름다운 조율의 시간입니다. 한낮의 큐티 이어가죠. 오늘은 트리니티교회 박성일 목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이제 꽃이 점점 점점 <laughs> 예, 만개의 길로 <laughs> 가고 있던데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제 쓰레기 버리러 오다 보니까 아파트에 벚꽃이 피어 있는 거예요.
<laughs> 예, 저도 어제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아침에는 안 그랬거든.
예,
근데 밤에 보니까 더 많이 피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침과 저녁이 다르더라고요.
아, 좋습니다.
예, 오늘 출근길 오는데도 와, 많이 폈더라고요. 그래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네, 이 방송 들으신 분들이 이 아주 벚꽃같이 활짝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네, 벚꽃같이 활짝 핀 그 마음으로 오늘도 말씀의 <laughs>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고신 총회교육원에서 펴내는 월간 복 있는 사람 교재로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인터넷 검색창에 복 있는 사람 찾아보시면 오늘의 말씀 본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제가 먼저 읽어드리고요. 이어가도록 하죠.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45절에서 20장 8절 말씀입니다. 성전에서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네, 오늘 말씀 누가복음 19장 45절에서 20장 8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목사님 오늘 이 말씀 어떤 내용인지 또 묵상을 해볼까요?
네. 지금 이게 예수님께서 마지막 한 주간을 주시는 중에 월요일 날 일어나는 일인데, 성전에 가까이 오시면서 어제 성전을 보시면서 향후 70년 됐을 때, 그냥 한 40년 뒤에 70년 될 때 이 성전이 무너지는 것을 보시면서 우신 이야기가 있는 것처럼, 이 성전은 바로 예수님을 가르치고 우리의 성전이 회복되는 것을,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회복시키시는 예수님의 그 간구함이 있는데, 기도하는 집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는 기도하는 집인데 이게 강도의 소굴이다.
네.
그래서 이걸 막 뒤집어서 화를 내시는 걸 할 때 다른 사람들이 표현하기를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하느냐, 그렇게 하니까 그러면 세례 요한은 무슨 권위로 했느냐, 이렇게 해서 쩌뽕해지는 이야기입니다.
네. 네. 이렇게 화를 내신 적 있으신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정말 그렇죠.
예.
요한은 이 성전을 이렇게 화를 내시면서 성전을 깨끗이 하려고 하는 이걸 첫 번째 내놨어요. 이 성전 청결하는 거를 요한복음의 1장인가 아마 2장인가 거기에 기록이 돼 있거든요. 근데 뭐 다른 성경들은 다 대부분 뒤에 있어요.
네.
근데 하여간 예수님은 이 성전에 관한 한 굉장히 열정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수님의 모습에 이렇게 화를 내셨던 적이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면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성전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기에 이렇게 화를 내셨을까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우. 참 난 한 번씩 그래 우리 아나운서 칭찬하고 싶은데 성전은 왜 그렇게 의미가 있을까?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 성전은 많은 선배들이 표현하기를 에덴 동산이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에덴 동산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인데 이 에덴 동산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이 지으신 것을 다스리고 축복하는 이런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세우신 거거든요.
네.
그게 에덴 동산인데 에덴 동산을 잃어버렸잖아요. 실낙원이 된 거잖아요.
네.
그 에덴 동산을 회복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아브라함에게 단을 세우는 단을 허락하시고 모세에게는 회막과 성막을 허락하시고 다윗에게는 성전을 허락하시고 뭐 스룹바벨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성전이 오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그 성전은 바로 나를 가리키게 하는 거다. 다르게 표현하면 내가 에덴 동산을 회복해야 하는 그리스도다 라고 하시는 건데 예수님이 그 성전 다윗이 무너진 장막을 회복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축복하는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 우리를 세우시는데 그 뜻은 전혀 모르고 이 성전을 가지고 하나님을 가지고 자신을 가지고 이제 장사를 하는, 너무나 이거는 하나님의 원래 가장 기뻐하시는 그 뜻에 이 완전히 배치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화를
화를 내시는 거죠.
내시는 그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성전의 의미를 얘기를 해주셨는데, 저는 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그렇다면은 이 성전이 지금의 우리에게는 이 성전 또 어떤 의미로 생각을 해봐야 될까?
바로 그거죠.
예.
예수님이 당신을 가리켜서 내가 바로 그 성전이다. 육체를 이제 성전에 말씀하신 것은, 성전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이 그 성전을 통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축복의 통로이잖아요. 그거를 완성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건데, 우리에게도 우리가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가 회복이 되면 우리가 임재하는 곳에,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이 통치하듯이 사랑하는 그 사랑이 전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전이 회복이 돼야 되는, 그리스도의 몸이 회복이 돼야 되는, 한 몸이 회복이 돼야 되는, 그걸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있던 학교도 한 몸이 대학을 세워가지고 매해마다 몇천 명씩을 졸업을 시키잖아요.
네.
한 몸이 또 교회를 세워가지고 인물을 배출을 하고, 한 몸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하나 대학을 세운 그 대학이 또 그 병원을 세운 그 병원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변화시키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그 성전, 한 몸, 한 사람, 그 예수님과 같은 그 한 몸, 그걸 의미한다고 저는 봅니다.
그 성전이 우리가 성전이다. 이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거죠.
그래서 네.
그게 바로 단이고, 그게 바로 회막이고, 그게 하나님의 임재가 되는 거죠. 지금도 교회가 세워지는 거는 우리가 얼마나 기쁜지 모르는 거는, 한 동네에 한 교회가 세워지는 건 성전이 세워지는 거잖아요. 그럼 그 성전을 통해서 생수가 나가서 내가 누군지를 몰랐는데, 아, 내가 이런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리고는 이웃을 섬겨나가는 이런 성전이 하나 생긴다. 이건 너무 놀라운 이야기죠. 마당을 썰든 거기에서 도움이 되든 가난한 사람을 도우든 각 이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풀어내주든 이런 일을 우리가 하는 게 성전 회복이 아닐까요?
네. 네. 그 말씀은 성전으로서 우리가 정말 성전답게 <laughs> 살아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네요.
맞습니다.
예.
시골에, 지금도 그렇겠지만 시골에 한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 교회가 세워지면서 여자를 축복하고 아이들을 귀하게 생각하고 가정을 귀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자신보다 이웃을, 사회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정신이 흘러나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전에는 뭐 여자는 이름도 없잖아요.
네.
아이는 뭐 그는 농부지, 종이지, 밥 먹는 종들이지.
네.
공부가 뭐 필요합니까? 인권이 뭐가 필요하며, 그죠? 그런데 거기에 한 사람이 왔는데, 아, 여인은 중요한 사람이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공부를 시키게 하고 의사가 되게 하고 아이를 잘 길러서 아이를 위해서 부모가 희생을 하고 자신은 죽고 이웃이 살고, 이런 정신은 성전이 아니고서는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해야 할 성전이 장사를 한다? 양을 파는데 양을 그 수수료를 더 올려가지고 양을 팔아먹는 그 사람의 그 여린 그 아픔, 그거를 뭐 면죄부를 한다?
네.
좌석을 판다? 이런 거는 예, 아닌 거죠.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고 몹시 화를 내셨어요. 우리가 성전인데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고 말씀하시진 않지만 크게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뉘우치게 하시는 그런 경우들이 있긴 하지만 근데 얼마나 답답해하시고 화를 내고 계실까 이 생각 드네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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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야, 무슨 권위로 그렇게 하고 있냐.
네. 네.
그런데 그 권위라고 하는 걸 표현할 때 이 사람들은 중심이 백성에 있는 거예요. 사람에게.
네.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에게 있지.
예.
우리도 살아갈 때, 우리가 성전으로 생활할 때 이 백성이라는 의미, 백성이라서 단어가 좀 애매하긴 애매한데 사람들을 보면서 그 사람들로 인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면 해놓으면 사람들이 그게 그랬는데 하다가 아, 과연 그랬구나.
네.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봐요.
네. 저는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이렇게 물으시고 이 말씀을 보면서 아, 굉장히 지혜롭게 말씀을 하셔서 어떤 대답도 할 수 없게끔 만드시는구나.
맞아요. 맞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또 그 하나님의 지혜 이 부분을 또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예.
이제 저희 아내하고는 다툴 때 막 제가 막 뭐라 하잖아요. 그래요. 뭐 주님이 아시겠지. 아, 이럴 때 이제 긴장이 확 되는 거예요.
<laughs> 그 한마디예요.
와, 그러면 더 이상 말을 못 하겠대.
주님이 아시겠.
그래, 당신 무슨 말을 알아들었다. 뭐 주님이 보시니까 기도할게요. 뭐 끝이지 뭐.
네.
그런데 뭐 어째 어째 뭐 딸 동원하고 뭐 다 동원하고 이러면 <laughs> 사람으로 하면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아마 우리가 어디에 중심을 두고 있느냐, 이 부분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할렐루야. 그게 성전이지.
예.
그 성전이 서야.
네.
그래서 어느 지금도 만약 목회를 꿈꾸는 사람이나 신학을 하고 사람이 있으면은 시골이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 교회를 세울 마음을 가지고 그 교회에서 한 명이든 두 명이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고 하나님이 어떤 마음인지를 잘 가지는 사람이 필요하다. 그 성전이 서야지. 근데 그걸 가지고 해서 뭐 어떻게 하겠다, 뭐 이거 해서 뭐 어떻게 하겠다, 그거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고 어쩌든지 복음을 전해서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세상을 섬기는 겁니다. 또 아내를, 가정을, 또 사람을 이렇게 이런 정신을 우리가 세워야지. 이거 가지고 뭘 이렇게 뭐 하는 거는 그거는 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겠죠.
가장 중요한 걸 무엇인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네요.
무엇인가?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겠다 이 부분은 하나님께 맡기고, 예, 먼저는 그분의 뜻을 알고 그렇게 바로 서 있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럼요. 맞습니다.
예.
어디든 어디를 부르시든 저를 부르시면 갑니다. 저는 여기까지입니까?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한다.
네.
아, 이번에는 제가 이거 확 밀어붙였지만 좀 아닌 것 같네요. 하나님의 권위를 따라서 가야지 사람의 권위로 가는 거는 그건 오래 못 갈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요새 여론을 너무 많이 이야기하는데 여론 중요하죠.
네.
그러나 예전에 경부고속도로를 지을 때 다 들어 누웠어요. 나를 밟고 가라. 지금은 뭐 경부고속도로 해안도로 있잖아. 그 해안도로도 다 들어 누웠다니까. 부산에 무슨 이런 큰 도로가 필요하냐고. 지금 얼마나 중요한 도로예요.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그 리더가 한 사람이 하나님이 이때 여기에서 무슨 뜻을 원하시는가, 그 기도하는 뜻을 찾는 사닥다리 같은 그 베델 같은 그 성전이 중요한.
오늘 저희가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예, 예수님께서 화내시는 그 모습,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화를 냈나라는 그 질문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성전인 우리가 말씀의 그 뜻 앞에서 바로 세워져야 한다. 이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들립니다.
부끄럽습니다.
아닙니다, 목사님. <laughs> 그렇다면 목사님, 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성전으로서 사람보단 하나님 중심으로 매일매일 우리 삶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저는 말할 자격이 사실 없는데 항상 아침이나 저녁이나 어찌든지 말씀 앞에 머무는 시간을 가지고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레마를 듣는 그때까지는 기다릴 줄 아는, 좀 돈이 손해 가도 사람 관계가 깨어져도 어쨌든 이제 레마가 임할 때까지. 왜냐하면 레마가 임하면은 우리에게 선포가 나오고 담대함이 나오고 지혜가 나오니까, 말씀이 있기 전까지 지혜가 아직 안 나왔는데 내가 하려고 하면 이제 꾀가 되는 거겠지.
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목사님과 나누면서 드는 마음이 우리가 정말 말씀 앞에 우리 삶을 끊임없이 점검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그 음성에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 그런 우리가 되어야겠다라는
그건 알파 오메가라 생각합니다.
소망이 생깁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나눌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한낮의 큐티 트리니티 교회 박성일 목사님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